할렐루야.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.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의 말하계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. 보혜사 성령이시여 이 한 시간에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성령의 능력, 치료의 기름 부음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. 보혜사 성령 이 한 시간 성령의 능력 뜨거운 불을 모든 분들에게 이 시간에 축복의 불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흘러 넘치도록 부으소서. 예수 이름에 하늘문이 열릴지어다. 예수 이름에 앞길이 활짝 열릴지어다. 예수 이름에 축복의 문이 활짝 열릴지어다. 손대는 사람마다 영적 질병, 육적 질병 다 치료가 될지어다. 아멘. 할렐루야.